안녕하세요. 무선모의 알씨라이프입니다. 지금 엔진을 지금 굉장히 많은 차가 지금 시동을 걸고 있어요. 자, 그래가지고 좀 시끄럽지만은 이렇게 자, 시동을 한번 들은 것도 보이겠습니다. 우리 회원님 시동 거는 거는요, inferno neo 레이스팩 2.5입니다. K2.5 이제 실외 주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팅해보세요. 바로 일발 시동 걸리고요. 시동 걸면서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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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고요. 바디를 씌우면 좋겠는데요. 지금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바디 약간 떼고 갈게요. 잠깐만요. 굉장히 차 잘 가죠? 앉아보세요. 살짝 앉아보세요. 예. 쇼기 굉장히 좋아요. 쇼기. 자, 이렇게. 쇼기 굉장히 좋고요. 바디 씌울 수 있고요. 시동 끌 때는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나면요, 시동이 더 잘 켜져요. 왜냐면은 안에 있는 머플러, 여기 막으면 머플러가 올라오기 때문에. 자, 당기고 다시 시동을 바로 한 번에 걸리죠? 자, 보세요. 한 번에 다시. 오케이. 자, 이 소리는 찹니다. 네, 시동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시아입니다. 아시아입니다.